파이팅!
파이팅! 해보자고.
별거 없어.
별거 없어.
오.
차 소리.
좀 봐줘.
우리 머리 위로 지른다.
여기 위에 쏠게 형 뒤에.
하게.
이거 뒤에 위에 지른다. 바퀴 위에 바퀴. 유령집 능선으로 간다. 차 타는다.
미안하다.
터키 독일 슈레 들어갔다. 이거 해우소 없을 수도 있어. 캐나다 둘 남았고.
확인.
이거
뒤에 많아 얘네.
하나 둘, 하나 셋.
지른 애들이 갈 것 같은데.
캐나다 셋.
한 팀 더 지른다.
이거 나 리드 쏠 때 이번에 놓친 거 모른다.
아, 이번 F 놓친 거 모른대.
하나 셋.
하긴.
이번 F 내가 최대한 보고 있긴 한데.
중국 애들 조심해, 중국 애들.
나 지금 보고 있어.
차 사대 질러서 얘네가 중국일 수도 있긴 해. 그럼 UK 막아야 돼 우리.
확인했어.
미냈어.
풀이야.
아, 근데 머리 봐주면 좋아. 그 유령님 쪽이 제일 위험하긴 해.
내가 봐줘야 되지?
여기도 3번 쪽이랑.
아시아 기어리 형이지?
알겠어. 이렇게 봐줄게.
나 아니야 다시야. 레토나야 이주야.
아 그래? 아 나 잘못 들었나 보다. 서버에 들어간 거 없다?
나 썼다. 나 못 봐줘 이러면.
확인했어. 내가 걔 잡으러 가볼게.
4번에 둘. 딱 4번에 둘.
걱정 안 돼. 이번에 뭐 돌린 거 없었어. 그리고.
어.
아 없더라.
3번도 인서클이네.
USA 믿고 있는 것 같은데?
요새 하나?
바퀴 둘.
터키 둘.
USA.
일단 태국에 1kill 먹었거든?
내가 얼마 좀 줄게.
그 점수 계산 다 하고 있어. 다 하고 있어.
이거 이번에서 나
기어라 너 나와라. 너 나와.
나 왼쪽까지 갈 수 있지 이거.
쳐다본다.
어?
차바퀴 좀 살릴게.
1번까지 갈 수 돼? 가도 돼?
1번 근데 이거 여기 파란색 케어가 아예 안 돼.
나 태워줘야겠다 이러면.
1번 가.
바퀴 두 개 터졌다 2번한테.
응, 너 나중에 나와봐.
하긴.
바로 나오면 돼. 근데 지금부터는 해놔야 돼.
이거 2번 하나 4번 둘이었어.
이번에 사람 있어?
체크된 거.
아 2번에 사람 있어.
아까 2번 끝까지 있었어.
2번한테 친 거야.
아 그러면 쟤는 2번 서클 빠지긴 해.
서클 보고 하던지 형들. 애매하면.
아니야 미리미리 올라나가긴 해야 돼 지금부터는.
하긴. 이거 그리고 초포 조용하다.
바퀴 둘.
오빠 조용하고 하긴 했어.
독일 하나. 나 기열이 형이랑 차 같이 탈게.
박격포.
박격 우리 쪽.
유령령 총소리 있어.
해보나 일로와.
아
아니야 유령님 쪽이야.
아니다 구덩이다.
서클 좋아. 뒤에 막으면 돼. 재현아 총소리 계속 내 계속.
그리고 유령령 총소리 있다. 두 팀인 거야.
어.
이제고
벙커 버려도 되니까 우리 라인 해도 되거든?
형! 형! 노란
어?
남쪽 돌아오는 거 말게.
F 움직임만 잘 봐줘.
확인했어.
그것만 잘 봐주면 괜찮을 듯? 얘는 중국의 확률 크잖아.
아니야 중국은 3명 질렀고 브라질, 아 영국이야 영국.
아니야? 영국의 확률이 큰 거야?
피해 죽은 거 없어.
어 영국. 재현아 우리 쪽 신경 안 써도 돼.
초반에 호주 셋.
호주 셋.
일본 하나 죽었었나 초반에?
1번 하나 죽었어.
일본 타이페이 하나, 일본 하나.
아 확인했어. 타이페 하나. 바퀴 둘 남았고.
동점.
중국 하나 죽었다. 이거 중국도 슈레 근처에 있나 본데.
하나 죽었고.
내 라인 쓰면서 킬 다 먹을 수 있어.
왼쪽 박을 것 같아. 이번에 폭링대 굴리고 형이랑 같이 할게. 후반 받으면서.
1핑 있는 거니?
1핀 몰라 정확히.
이거는 뒤져야 된다 아직.
이거 4번에 한 팀 지른다. 내 쪽으로 안 와.
될까?
오케이. 어디로 갔어? 정이?
4핑 골쪽. 4핑 골쪽 세대 3명.
야, 지금 1핑 3명. 지금 1핑 3명이야.
3명 확인.
우리 보고 있다.
나 깜깜한 계속 볼게.
아, 이거 초포 다른 팀이다.
좋다, 그러면. 계속 쳐내, 지금.
너 helping 싸줄래?
힘만 봐.
해보나?
까줄라고? 싸줄게.
아, 싸줘봐.
싸줄게.
왼쪽 끝각 빠졌어. 아무리 봐도.
나도 할 거 없어서 같이 볼게. 둘 다 보면서 할게.
되는 거 없어. 자, 때도 되면 말해줘.
쿠페 소리.
아, 아니야.
아니.
오케이, 온다, 온다, 온다. 오른쪽 방다.
온다, 온다, 오른쪽 박는다, 오른쪽 박는 거야.
들어왔어. 우리 남쪽 방다.
확인했어. 나 빼갈게.
오른쪽 박는다. 박는다. 어디가, 얘들아, 봐줘.
좋았어. 우리 좋았어.
왼쪽 내 앞에로. 필이야. 필이 하나. 오케이.
다시 하루 쿠페.
필이야.
쿠페 둘.
한 기절. 두 기절.
기절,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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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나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기절이야.
나 가는 중이야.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
필이야. 필이 하나. 오케이.
다시 하루 쿠페.
필이야.
쿠페 둘.
기절. 두 기절.
기절, 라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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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나 내 집, 내 집, 내 집, 내 집.
기절이야.
가는 중이야.
나이스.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야, 나 벙커로 다시 돌아갈게.
업어서 갈게, 업어서. 업어서 갈게, 내가.
이거 업어줘야 돼.
조용히 해, 내가 업을게, 업을게.
나 업어봐야 돼?
내가 업을게, 너 혼자 있어.
아, 아니야, 아니야. 야야, 재현아, 여기 노란파 왔다. 노란파 차.
알겠어.
아,
여기 내렸다.
야,
재현이
왜 안 업어줘, 씨발.
이거 4번에 세웠다.
재현아.
하겠어. 나 벙커로 그냥 돌아갈게. 형들 벙커로 와.
브라질 하나.
내가 해줘야 돼?
아, 왼쪽 왔다. 나 죽었어.
야, 내려봐, 내려봐.
나무 밑에
아이씨. 오른쪽으로 가야 돼.
아, 벙커도 있다. 아. 벙커 태국.
3번 쪽 못 써? 3번 쪽 못 쓴다고?
질러야 될 것 같은. 아, 못 써, 못 써, 못 써.
한 번 좀 못 써.
질러야 돼. 해우소 쪽 질러봐, 그냥. 해우소 빌 거야.
없는데? 한번 쓸 때잖아, 여기.
여기 형 머리 위에 초퍼 있다.
어, 여기 머리 위에 있어. 머리 위에 있어. 이제 머리 위에 있어.
어.
연막 쪽에.
내릴게. 브라질 둘, 둘.
그리고 북쪽 4번 태국이야.
나 슬슬 피 없다. 피해야 돼. 연막 하나 더 버려줄게.
바뀌었고, 바뀌었고.
나 한번 피 먹을게.
아, 오케이, 1번 쪽으로.
연막 하나, 삥 하나.
우리 쪽이다.
야, 하나 더, 하나 더 조심.
아, 봤어, 봤어.
둘 다, 둘 다.
괜찮아. 천천히 해야 될 듯. 나 피 좀 감을 테니까 왼쪽이 좀 봐줘, 3번 쪽.
아, 2분 나온 거 없어, 아직.
바뀌 하나 더. 서클 한 번 더 버틸 수 있어, 우리.
오른쪽이야.
이거 아직 안 죽었.
이거 바위 한번 찍어볼게.
야, 아파, 나 아파. 기절, 기절.
나 바위 찍어본다, 그냥.
어, 3번 기절이야. 오른쪽에 봐줄 준비할게.
바퀴 최대한 쳐.
먹고. 2번 붙어봐.
밖에 안 되나?
2번 붙어. 버티면 안 돼.
확인.
나 뛰었다.
올라갈게.
내려가야 돼.
내려와, 내려와. 살아봐. 아이고, 무조건 오는데, 자.
아, 일단 식생 가려져 있어.
살릴 수 있어?
식생 가려져 있어.
연막 버려놔 봐, 이거.
없을걸, 얘?
일어났어. 하나 남아.
아, 이거 태국도 오는데, 이거. 아, 죽었다.
뒤에 누웠다. 누웠다.
죽었다. 이거, 여기 3번 올라가, 자빠진 거 어떻게 생각해?
차 타고?
어.
해우소 빌 거야, 일단.
확실해? 이거 어차피 여기 있어봤자 죽을 것 같아.
베트남이 이렇게 넘겼어.
밖에 났냐?
안 났어, 안 났어.
됐다.
버텨봐봐 계속.
뭐야. 베트남인데 이거. 아 죽겠다 이건. 또 온다. 아 형님 한 번만 제발. 아.
알았어.
최대한 버텨봐.
벌써 끝났다.
형. 태국 고춧가루 최대한 뿌려볼게.
어.
이거 나 한 번 일어날 거니 베트남 좀 한번 봐줘. 나 혼자 놓칠 수도 있어.
아,
보이는 거 없지?
없어, 보인 거 없어.
없어.
바위 조심해야 돼요.
나 클리어하러 온다. 봤다 얘. 봤다고 빼야겠다 이거.
형.
아!
USA 점수 넘겼어. 우리가 위야 US보다.
USA보단 높은데 이게 태국이 지금 우리가 12점 차이였단 말이야.
태국이 잠깐만 기다려봐.
12점 차이였어 태국이랑.
지금 13점 차이야 태국. 중국이 태국 하나 확실 찍었냐? 못 찍었지.
못 찍었어.
아 다 싸운다.
태국 못 본 거 같아.
태국 너무 좋아 저기. 그래서 잡을 수.
베트남이 해줄 수도 있어. 베트남이 해줄 수도 있어.
베트남도 죽은 거 없지 않나?
커드일 거야.
아, 뭐야.
베트남이랑 중국 싸울 때 태국이 이제 하면 진짜 대가리가 아프긴 한데.
유령집이 베트남이고 그 옆에 바위 구덩이가.
아, 맞다. 태국, 어,
아,
아 베트남 타이콘
찬스 안 해주냐?
아,
안된다 이건. 베트남 존나 죽는다.
베트남 라인이
끝났냐 혹시?
뭐?
베트남한테? 아, 중국 타일랜드한테 끝났냐?
베트남 하나.
안 끝났어.
안 끝났어.
한국이 해우소 아니면 그 고리 아닌 것 같은데?
클로가 안 떴었어.
그럼 이제 12점 차일 텐데.
내 춘포 지금 들어가 이제부터.
까지 하면 11점 10점.
감독님 마이크 열고 알려주세요. 점수 좀 실시간으로.
죽는다.
오! 제발! 차이나! 차이나 제발! 중국 형님들!
야, 진국이 해주면,
여보세요?
들려요. 하나 더, 하나 더.
자.
하나 더!
아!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니야, 우리가 점수 10점 나왔 10점 아니 10점 나왔어.
아, 살릴 수 있는 거 아니야?
형 새끼절.
오케이, 확킬!
새끼자 새끼자리야.
아니야, 둘기절, 둘기절.
라스트 하나.
아까 둘 아니 새끼자리야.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라스트 하나.
몇 점 차이야?
제이콥 라스트 하나야.
아니야, 우리가 훨씬 높아.
아니야, 점수 차이 많이 나.
점수 차이 우리가 훨씬 나.
라스트 하나야, 라스트 하나.
감독님 우리 미국보다 위죠?
미국보다 위야, 미국보다 위야.
그치? 1점이지 1점이지.
형 쏜다.
와.
성민아! 김성민! 우리가 이변 없지? 절대 없지? 막 베트남 막 줄라가는데 갑자기 막
베트남 22점 차이.
치킨 먹으면 안 되지? 확실하지?
PUBG 네이션스컵 2024 대망의 우승팀을 불러보겠습니다. 대한민국
대한민국!
우승 디펜딩 챔피언 다시 한번 우승을 차지하면서 팬분들에게 엄청난 선물을 선사합니다.
예, 정말 열띤 응원을 보내주신 이 현장에 와주신 모든 팬분들과 또 온라인을 통해서 시청해주신 정말 많은 팬분들 값진 트로피를 선물하면서 이번 PNC 2024를 끝냈습니다.
네, 그렇죠. 이번 우승은요, 전 세계 수많은 나라들이 도와줬어요.